안녕하세요. 북씨네 서재입니다. 황정은의 연작소설집 연년세세는 순자씨에게라는 호칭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작가는 사는 동안 순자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을 자주 만났다. 이 책은 그 질문에서 시작되었다라는 말을 작가의 말에 붙여놓았습니다. 순할 순자에 아들에 대한 소망이 담긴 자를 붙인 순자는 여자에게 이름이 중요하지 않음을 보여주는 역설적인 이름입니다. 이 소설집 주인공 순자 역시 실제 이름은 이순일입니다. 희생이라는 생각도 없이 평생 가족을 위해 종종대며 살아온 48년생 순자 이순일과 그녀의 가족 이야기가 담긴 이번 작품집은 우리 시대 어머니들의 이야기이자 없는 집 살림 미천으로 살아온 장녀의 이야기가 중심축을 이룹니다. 파묘, 하고 싶은 말, 무명, 다가오는 것들이라는 네 편의 독립적 이야기가 묶인 연년세세는 이순일 집안의 이야기로 모두 엮이는 구조입니다. 평생 노동으로 살아온 이순일은 70이 넘은 나이에도 첫째 딸 한영진의 시댁 건물에 살며 직장에 다니는 딸을 대신해 살림과 육아를 도맡습니다. 그녀 인생은 아픈 한국사가 고스란히 점철되어 있습니다. 전쟁통에 다 죽고 외조부 밑에서 혼자 큰 순자는 아버지의 배다른 형제라고 주장하는 고모 손에 이끌려 아이가 7이나 되는 주류 도매업체 식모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녀 나이 16. 고모는 몇 년 우리 집에 와 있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공부도 기술도 가르쳐주고 좋은 거 먹이고 입힌다 했지만 실상 순일의 삶은 노예와 다름없었습니다. 식모가 몇이나 손을 내젓고 도망친 집안일을 어린 순일이 묵묵히 해낼 수 있었던 데에는 합판벽 뒤에 살고 있는 친구, 또 다른 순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시절 모든 기억의 한가운데에 있는 순자는 어느 날 순일에게 말합니다. 어머니가 죽일 듯 매질을 할 때 순자가 듣는다, 순자가 듣고 있다, 순자가 듣고 있어. 그렇게 생각하면 죽을 것 같다가도 무섭지 않다라고 말입니다. 그 순자에게 순일은 어디 있을 때 좀 해줘봐, 나 살 수가 없어 라고 부탁합니다. 그렇게 간호원 자격으로 독일에 갈 기회를 얻게 되지만 머지않아 순일은 고모부 손에 이끌려 그 지옥 같은 집으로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순일이 순자 뺨을 때리는 것으로 끝난 그때의 기억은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용서를 구할 수 없는 일들로 그녀 삶에 남습니다.
시간이 흘러 고모네가 망하고 순일은 시장 상인의 소개로 한중원이라는 전쟁 고아와 만나 결혼하지만 삶은 평탄치 못했습니다. 시장통에서 번 돈을 사기로 모두 날리고 술로 허송세월 보내는 남편 대신 집안을 꾸려가야 하는 가난한 삶이 그녀 삶을 옥죄었습니다. 하지만 집안의 몰락으로 가장 큰 피해를 보았던 것은 장녀 한영진이었습니다. 그림을 그리고 싶어했던 영진은 아버지를 대신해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취업해 가족의 생활비를 책임졌습니다. 어머니와 동생들은 집안 대소사를 모두 그녀와 의논했고 어린 영진은 묵묵히 감당해냈습니다. 아버지의 담석 수술비와 어머니의 치과 비용을 이사할 집 보증금과 두 동생 한세진과 한만수의 대학 학비를 보태고 한만수의 유학 준비를 도왔습니다. 하지만 이순일에게도 결코 용서할 수 없는 일들이 있듯 영진에게도 나이 든다고 해서 저절로 괜찮아지지 않는 억울함과 분노가 있습니다. 아픈 기억은 절로 없어지거나 덮이지 않습니다. 영진은 이제라도 순일에게 따져 묻고 싶습니다. 왜 나를 당신의 밥상 앞에 붙들어 두었는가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영진은 그걸 말할 자신이 없었고 그 질문을 들은 이순일의 얼굴을 볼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런 걸 물으면 엄마는 울지도 몰랐고 한영진은 엄마가 우는 걸 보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순일은 매일 밤늦게 퇴근하는 한영진을 집 앞 가로등 밑에서 기다렸다. 컴컴한 골목 모퉁이를 돌아 저만큼 떨어진 가로등 아래 선 엄마를 발견하면 한영진은 늘 얼마간 눈물이 날 것 같았다. 그걸 감추려고 툴툴대며 집 안으로 들어가면 거실의 놓인 상에 한영진의 저녁밥이 준비되어 있었다. 항상 새 밥과 새 국이었다. 한영진은 밤마다 꾸벅꾸벅 졸며 그 밥을 먹었고 월급을 받으면 그 상에 월급 봉투를 딱 붙이듯 내려놓았다. 그 상을 향한 자부와 경멸과 환멸과 분노를 견디면서. 그리고 왜 자신에게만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살 수는 없다라고 했는지 묻고 싶었습니다. 막내 한만수에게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그 애는 거기 뉴질랜드에서 살라고, 돌아오지 말라고, 너 살기 좋은 데 있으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묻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말하지 않아도 말해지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영진만 힘들었던 것은 아니었을 터입니다. 회사 가장인 그녀는 희곡과 시나리오를 쓰는 동생에게 내 밑으로 들어와서 일을 해. 네가 열심히만 하면 내가 월급은 250까지 맞춰줄 수 있어 라며 가부장의 권력을 그대로 투사합니다. 세진이 언니를 만나러 백화점으로 찾아올 때도 영진은 일부러 구내식당에 데려가 밥을 먹입니다. 가장이 어떤 장소에서 어떻게 일하고 먹고 마시며 돈을 버는지를 보여주는 게 그녀식의 룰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순일이 평생 영진의 살림을 돌봐주는 건 역시 딸에 대한 미안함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 나이에 사위집에서 이렇게 눈치를 보며 살 줄을 몰랐다라는 한탄은 영진이 아닌 세진에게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진은 엄마의 피로에 책임과 무능을 느끼지만 그래 엄마, 그래요 라며 들어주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한 집에 살던 오래전 한영진은 동생 세진의 운동화를 말도 없이 신고 나갔고 동생도 자기 걸 건드리지 말라는 말을 한 적 없이 그저 남은 것을 신었습니다. 지금 영진은 그때를 생각하면 얼굴이 달아오를 만큼 부끄러움을 느끼지만 너무 늦은 사과는 그 시절 그 아이에게 닿을 수 없고 부끄러웠던 지난 시절에 책임을 물을 수 없습니다. 작가는 등장인물의 입을 빌어 말합니다. 어른이 되는 과정이란 땅에 떨어진 것을 주워먹는 일인지도 모르겠다고. 이미 떨어져 더러워진 것들 중에 그래도 먹을 만한 걸 골라 오물을 털어내고 입에 넣는 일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모든 이가 그렇게 어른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은 가족의 짐을 기꺼이 지고 가는 누군가에게는 고통입니다. 순일은 막연하게 자신의 아이들이 잘 살기를 바랬습니다. 끔찍한 일을 겪지 않고 무사히 어른이 되고 모두가 행복하기를 말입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희생 덕에 유지되는 가정 안에서 모두의 행복이란 잘 모르면서 바라는 꿈이 맞습니다. 이 작품집 맨 앞에 실린 파묘에는 산소를 가기 위해 순일이 큰딸 영진의 등산화를 신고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지만 겉보기에 새 것처럼 보였던 그것은 고무창이며 접착된 부분이 이미 삭아 있어 지경리 진흙바닥에 버려두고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명이라는 작품에서 등산화 에피소드는 이어집니다. 오랜만에 등산화를 찾던 영진은 자신의 신발이 몇 년 전 논바닥에 버려졌다는 것을 알고 엄마에게 화를 냅니다. 왜 그랬냐고, 말도 안 하고 내 걸 쓰고 그걸 거기에 버리고 왔냐고, 쓰겠다 말겠다 말도 없이 가져가서 망가뜨리고 버리느냐고 말입니다.
그리고 순일도 외칩니다. 너는 그걸 왜 이제야 찾냐고. 쓰지도 않고 박스에 담아두고 삭을 때까지 그대로 두더니 왜 미련하게 너는 이제야 그거를 이라고 말입니다. 그 외침들이 질문이 아니고 대답도 될 수 없음을 모녀는 압니다. 그저 미련하게 저 혼자 가족을 책임졌던 장녀의 억울함이고 그걸 알면서도 어쩌지 못했던 어미의 괴로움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하지만 자식은 억울하다, 힘들다, 투정이라도 할 수 있지만 평생 신산스러운 삶을 살았던 순일은 삶의 고통을 존재의 조건으로 받아들입니다. 뉴질랜드에서 잠시 귀국한 아들 만수가 홀로코스트에서 살아남았다는 어느 할머니의 유품을 순일에게 전하면서 그걸 준 오클랜드 노인의 메시지가 어머니는 위대하다, 당신은 위대하다 라고 말할 때 금방이라도 눈물을 떨굴 것 같은 얼굴이 됨을 둘째 딸 세진만은 알아챕니다. 그리고 그 딸은 영진과는 다른 방식으로 엄마의 삶을 읽어냅니다. 아들 만수가 파묘에서 세진에게 엄마에게 너무 효도하려고 무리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에 세진은 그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할아버지한테 이제 인사하라고, 마지막으로 인사하라고 권하는 엄마의 웃는 얼굴을 보았다면 누구라도 마음이 아팠을 거라고. 그렇게 차녀는 그녀식대로 엄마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자식입니다. 누구도 마음의 바닥을 알 수는 없습니다. 보일 수도 없는 것이 그것이며 보고 싶지 않으면 보이지 않습니다. 만수가 한국에 들어왔을 때 누나들이 파스타를 사주면서 이런 것은 뉴질랜드에서 매일 먹지 않느냐고 묻자 그는 조금 어색해하며 답합니다. 아르바이트 하는 곳 주방에서 남은 음식을 선채로 먹거나 식비를 줄이기 위해 숙소에서 버터도 없이 빵을 먹거나 한다며 누나 덕분에 근사한 곳에서 정식을 먹는다고 말입니다. 이곳에서 일자리를 잡지 못해 그 멀리까지 가야 했을 만수의 고됨은 오직 그만이 알 것입니다. 저마다 지고 가야 할 십자가의 무게가 다를 뿐 우리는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제 몫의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아들을 낳지 못해 전전긍긍하던 여성들이 오늘날은 아들만 낳을까 전전긍긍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격세지감이 아닐 수 없습니다. 과거 아들이 제사를 비롯해 노후를 책임졌다면 오늘날은 딸들이 돌봄 노동을 수행하기 때문이겠지요. 가족의 짐을 사회로 이동시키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복지제도가 아무리 촘촘해도 가족으로서의 책임감은 쉽게 놓이지 않으며 가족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48년생 이순일과 그의 두 딸, 아들과 사위 등 가족의 삶을 보여주면서도 관계 속 호칭이 아닌 각자의 이름으로 풀어간 작가는 가족의 망을 넘어 개별자의 삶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내가 진 십자가가 무거워 자신의 바깥을 상상할 수 없는 우리들에게 그 바깥을 헤아려 볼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문학의 역할입니다. 작가 황정은에게 쏠리는 세간의 인기가 반가울 따름입니다. 감사합니다.